자, 반갑습니다. 2단원 문제를 계속 우리 풀도록 한번 할게요. 2단원은 식의 계산인데, 자, 우리 이제 지수의 법칙이 나오고 또 다항식의 분배, 뭐 덧셈, 뺄셈 뭐 그런 식이 나오는데, 자, 지수 법칙부터 한번 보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4제곱 있으면은, 아, 이게 무슨 소릴까요? 2가 몇 개 있어야 돼? 2가 3개가 반복이 된다는 소리지, 그치? 2가 3개가 있어요. 이 소리고, 너는 2가 몇 개가 있어요? 4개가 있어요. 2가 4개가 있어요. 그래서 2가 몇 개? 총 7개가 있으면 되겠지. 아, 곱하기는, 자, 이 지수끼리 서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더하면 되는 거야. 두 번째, 예를 들어서 2의 세제곱에 4제곱이 있으면은 너는 2가 3개가 가로가 4개가 있어야 되니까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해서 2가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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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니까 12개. 가로가 있으면은 지수끼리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곱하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럼 보세요. 너는 5가 밑이 똑같고 3개하고 4개가 있으니까 7개가 정답이 되고, 너는 A가 몇 개가 있는 거야? 곱하기고 2개, 7개니까 9개가 되고, 자, 너는 B가 아무것도 없는 건 1이 생략이 됐으니까 1개, 6개, 9개니까 16개가 되겠지. 다음에 너는 X가 몇 개야? 5개, 3개 하니까 8개, Y가 12개, 그치? 이게 내가 찾는 값이네요. 그러니까 밑이 같으면은 곱하기는 지수끼리 서로 어떻게 더하면 되고, 가로가 있으면은 지수끼리 서로 곱하면 되는 거야. 자, 다음에 27번 컴퓨터의 저장 용량을 나타내는 단위는 기본 바이트가 있고 키비바이트가 있고 메비바이트가 있고 기비바이트, 자, 여러 가지가 있대요. 근데 이런 관계식이 있네. 1키비바이트는 바이트로 따지면은 10의 10제곱이고, 1 뭐야 이거 아까 메비바이트라 했지. 메비바이트는 키비바이트의 또 2의 10제곱배이고, 그다음에 기비바이트는 메비바이트에 이렇게 된대. 아, 그러면은 자, 딱 문제를 읽었더니 이거네요. 기비바이트가 가장 크고, 그치? 또 그 다음에가 누구야? 그 전에가 자, 메비바이트, 그치? 자, 메비바이트가 있고, 자, 그거보다 작은 단위가 뭐가 되는 거야? 키비바이트가 되겠지. 그럼 여기다가 뭐를 2를 10개 곱하면은 2가 되는 거고, 너도 2의 10제곱을 곱하면은 기비바이트가 된대. 이런 관계가 성립한대요. 자, 그러면은 1메비바이트는 바이트로 얼마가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1메비바이트는 1 메비바이트는, 자, 이것도 한번 써볼까요? 1 메비바이트는 일단은 키비바이트로 일단 얼마가 되는 거야? 키비바이트. 그치? 자, 메비에서 일단은 키비로 간 다음에 우리가 바이트로 가면 되겠지. 키비바이트로 따지면은 2의 10제곱인데 키비바이트가 또 바이트가 되려면은 2를 10개를 곱하면 되잖아. 그러면은 2가 10개, 2가 10개니까 2가 몇 개? 20개 바이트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자, 1 기비바이트는 당연히 이거의 몇 배가 되는 거야? 2의 10배가 또 되는 거지. 2의 10배. 그쵸? 그러면은 자, 다시 한번 1 기비바이트는 메비바이트의 몇 배가 되니까 2의 10제곱이 되니까 메비바이트가 바이트로 따지면은 2의 20제곱이야. 그럼 2의 10제곱 곱하기 2의 20제곱이니까 2의 몇 제곱? 30 바이트가 되는 거지. 2의 30바이트. 자, 조금 단위가 커가지고 헷갈린데, 새로운 용어가 나와서 헷갈린데, 그냥 우리가 요 순서만 맞춰가지고, 자, 키비바이트 2의 10제곱 곱하면 메비, 2의 10제곱 곱하면은 기비. 자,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순서를 정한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 28번. 가로가 있으면은 지수끼리 어떻게 써? 8, 2, 16. A에 가로가 있으면 곱하니까 30. 자, 너는 X가 3개이고, X가 2, 9, 18이고, 2개, 18개, 3개 하니까 21개고, 차근차근히 너는 X가 몇 개고? 12개고, 그 다음에는 X가 몇 개고? 8개고, 그 다음에 X가 몇 개고? 15개고, 그럼 X가 요거 요거 더하니까 20, 15 더하니까 35 제곱이 되겠네요. 자, 우리 가로가 있으면은 지수끼리는 서로 어떻게 곱해주면 되는 거야. 가로가 있으면은 지수끼리 서로 곱하세요. 자, 29번. 아, 이번엔 나누기인데, 여러분들 나누기는 예를 들어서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2제곱 있으면은 지수끼리 어떻게 한다 그랬어? 빼주면 되죠. 자, 무슨 소린가 하면은 나누기는 뒤에 게 밑으로 가는 거고 앞에 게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럼 너는 A가 지금 몇 개가 있다는 소리고 3개가 있다는 소리고 너는 A가 몇 개가? 2개가 있다는 소리잖아. 그럼 2개 2개 약분해 주니까 A가 하나가 남죠. A의 1제곱이 되는 거야. 그치? 자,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은 A의 3 빼기 3 하니까 A 0제곱이잖아. 근데 여러분들 똑같은 걸 나누면 수학에서 똑같은 걸 나누면은 그 몫은 항상 얼마가 됐어? 1제곱이 됐지? 그럼 지수가 0일 때는 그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야.
다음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세제곱 나누기 A의 5제곱이야. 선생님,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니까 3 빼기 5 하니까 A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고요. 자, 너는 누군가 봤더니 마이너스 제곱은 요걸 우리가 나누기로 다시 한번 표현해 보면 되죠. A의 5제곱분의 A의 3제곱 하니까 이건 뭐 해가지고 약분해가지고 A가 밑에가 몇 개가 더 많어? 두 개가 많고 위에는 1이잖아. 아, 지수에 마이너스가 있으면은 거꾸로 이렇게 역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2의 마이너스 3제곱은 2의 세제곱분의 1, 3의 마이너스 5제곱은 3의 5제곱분의 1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coughs> 자, 보세요. 나누기니까 너하고 너를 빼니까 얼마가 되고 16 빼기 7 하면 9가 되고, 자, 일단은 너는 가를 풀어라. 나누기 A의 21. 여러분들 똑같은 거 나누면은 지수 빼니까 0이고 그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1이 되겠네요. 1. 자, 너는 x에 17에서 9를 빼고 또 4를 뺐더니 17에서 9 빼니까 6. 그쵸? 8, 8. 8에서 4 빼니까 4. 그럼 x의 몇 제곱? 4제곱이 남겠네요. 자, 차근차근히 가로가 있으면 곱하니까 11 곱하기 3 하면 33. 나누기 x가 24 나누기 x가 20. 그럼 x에 33에서 누굴 빼고 24를 빼고 또 20을 뺐더니 x에 너에서 너 빼면 얼마야? 9. 어이, 9에서 20 빼니까 빼기 11이죠? 빼기 11제곱은 선생님 뭐라 했어? 아까 역수가 된다 그랬지? 이렇게. 그치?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됐나? 요거 잘 기억하세요. 자, 30번 하나씩 하나씩 넣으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문자가 늘었네. A 따로따로 쓰면 그냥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같은 문자끼리만 계산하면 돼. A8 가로가 있으니까 8, 3, 24. B에 1하고 3하고 하니까 3제곱이 되겠지. 자, 2번 여러분들 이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를 4번 곱하면 짝수번 곱하면은 플러스가 되고 x에 5하고 4하고 곱하니까 20이 되고 y에 2하고 4 곱하니까 얼마? 8이 되겠죠. X 20, Y 8. 자, 다음에 따로따로 따로따로 하는 거야. 2를 5번 곱하면은 여러분들 숫자일 때는 분명히 조심해야 돼. 2를 5번 한번 곱해봐봐. 얼마 나오는지. 2를 2번 하니까 4, 4 곱하기 2는 8, 8, 2, 16, 16 곱하기 2 하니까 32죠. 2를 5번 곱하면 32, y에 4, 5, 20 분의 x에 2하고 5하고 곱하니까 10제곱. 자, 이렇게 우리가 정리가 되는 거야.
자, 다음 마이너스 3을 세 번 곱하면은 마이너스 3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마이너스 3은 플러스 9에다가 마이너스 3 곱하니까 마이너스 27, y 18제곱, x 3, 5 얼마? 15제곱. 자, 이게 내가 찾는 값이야. 따로따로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같은 문자끼리, 그쵸? 그렇게 계산하면 되고, 특히 숫자가 나왔을 때 선생님처럼 이렇게 거듭 제곱하는 이 방식을 여러분들 처음에는 이 방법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해요. 자, 31번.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가 이만큼인 정육면체 부피. 여러분들 부피는 뭐야? 가로, 세로, 높이니까 다 똑같아. 모든 모서리가 다 똑같아요. 이것도 얼마야? 2a 세제곱, b 5제곱 다 똑같아. 그러면 가로, 세로, 높이니까 2a 세제곱, b의 5제곱 곱하기 2a 세제곱, b의 5제곱 곱하기 2a 세제곱, b의 5제곱 하니까 숫자는 숫자끼리만 2하고 2하고 2를 곱하니까 8. A는 3개, 너 3개, 너 3개니까 몇 개? 9개. B는 5개, 5개, 5개 하니까 몇 개? 15개. 자, 이게 내가 찾는 값이에요. 8A 9제곱, B 15제곱. 자, 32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세요. 여러분들 항상 그래. 숫자는 곱하기니까 숫자끼리 곱하니까 부호는 플러스 18. A가 3개, A가 4개니까 A가 몇 개? 7개. 너는 5하고 마이너스 3 곱하니까 마이너스 15. A가 2개, 6개 하니까 8개. 자, 너는 얼마야? 5분의 2에다가 5 곱하면은 약분해가지고 2죠? 아, 선생님. 이런, 뭐야, 이거. 자, 거듭제곱 있잖아. 그러면 뭐야? 요거부터 먼저 간단히 해야지. 5를 두 번 곱하면 얼마가 돼? 25. 5 곱하기 5니까 10이 아니야. 25야. X가 2개 곱하기 2개 하니까 4개. Y에 1 곱하기 2 하니까 2죠. 그럼 너하고 너하고 25니까 약분해서 5, 2, 10. 10. 다음에 X가 몇 개야? 1개, 4개니까 5개. Y가 5개. 자, 이게 내가 찾는 값이에요. 마찬가지로 너를 일단은 거듭제곱을 먼저 할 거야. 거듭제곱을 먼저 할 거야. 마이너스를 짝수만 곱하니까 플러스 x에 2, 4, 8, y에 3, 4, 12 곱하기 마이너스 2를 세 번 곱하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곱하니까 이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3개니까 마이너스 8이죠? 마이너스 8, x 9개, y 6개죠.
자, 그럼 플러스에다가 마이너스 8 곱하니까 마이너스 8, x, 8하고 9하고 하니까 17, y는 몇 개야? 12개, 6개 하니까 18개. 자, 이게 내가 찾는 값이에요. 자, 33번. 아, 나누기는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보세요. 나누기는 뒤에 게 원래 역수를 해줘야 되는데 나누기가 뒤에 게 밑으로 올라가는 거야. 밑으로 가는 거야. 밑으로. 앞에 거는 위로 올라가고, 그쵸? 분모 분자 만들어. 그런 다음에 숫자는 숫자끼리 약분하니까 3. 위에는 A가 8개, A가 3개니까 A가 몇 개? 5개가 남죠? 이 값이 내가 찾는 값이에요. 자, 나누기. 너는 마이너스 5, A, B의 제곱분의 위에는 25, A 2개, B 3개. 요거 요거 약분하니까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5. A가 1개, A가 2개니까 A가 1개 위에 있고, B가 2개, B가 3개니까 B가 1개 있고. 자, 요 값이 내가 찾는 값이네요. 자, 다음에 너는 이거에 거듭제곱이 돼 있으니까 먼저 앞에를 풀어주면은 마이너스 2를 3번 하니까 마이너스 8. 2에다가 3 곱하니까 x가 6, y가 12. 얘를 나눠야 돼. 얼마로? X가 5, y가 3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럼 숫자는 1분의 마이너스 8 하니까 마이너스 8이고, x가 5개, x가 6개니까 위에가 하나가 더 많고, y가 3개, y가 12개니까 뭐 약분해가지고 4가 아니고 여러분들 3개가 없어지니까 9개가 되는 거야. y 얼마? 9제곱. 자, 이게 내가 찾는 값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보세요. 이걸 쓰면 이제 이렇게 하라 그랬지. 4분의 7 분수여도 상관없어. xy 5제곱분의 위에는 28, x 3개, y 3개야. 그럼 일단은 문자끼리 하니까 x, x 3개니까 x가 2개가 위에가 더 많고, y 3개, y 2개 하니까 밑에가 y가 2개가 더 많어. 그럼 숫자만 나왔는데 여러분들 이거 계산을 어떻게 한다 그랬을까요? 위에 거 나누기 밑에 거야. 그럼 28 나누기 4분의 7. 그러면은 우리 초등학교 때 나누기가 곱하기가 되면은 뒤에 게 역수가 된다 그랬으니까 7분의 4가 되겠죠? 그럼 너하고 너하고 약분하니까 4. 그럼 4하고 4 곱하니까 16이 되겠지. 16. 자, 그럼 다시 정리하니까 y제곱분의 16x의 제곱. 그냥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주면 되겠어요. 그치? 밑으로 가는 거 잘 기억하고. 자, 34번. 나누기하고 곱하기가 연달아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나누기는 어떻게 하는 거야? 밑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2ab의 제곱. 자, 다음에 나머지는 곱하기니까 위로 올라가면 되겠지. A 3개, B 1개 곱하기 3A 4개, B 3개. 자, 그러면은 요거 위에 거 정리하니까 2ab의 제곱분의 위에는 16하고 3하고 곱하니까 얼마예요? 3, 6, 18, 48. A는 너 3개, 너 4개니까 7개.
B는 1개, 3개니까 B가 4개가 되겠지. 그럼 숫자는 숫자끼리 하니까 24 약분해서 A가 밑에 1개, 위에 7개 했으니까 6개. B가 밑에는 2개, 위에는 4개니까 위에 2개가 더 살아있죠. 자, 이게 내가 찾는 정답이야. 어쩔 수가 없어. 차근차근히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정확하게 계산하는, 그쵸? 많이 연습을 해야 돼. 다음에, 자, 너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나누기니까 너가 밑으로 가고, 요건 바로 곱해볼까? 1 곱하기 8 하니까 숫자는 8. X가 5개, 2개니까 7개. Y가 3개, 2개니까 5개. 자, 넌 얼마? 마이너스 1을 3번 하면 마이너스 8. X가 3개, Y가 6개지. 그럼 요거분의 요거 하니까 마이너스. X가 3개, 7개니까 4제곱. Y가 밑에가 하나가 더 있지. 자, 이게 내가 찾는 값이에요. 자, 오늘 일단은 자, 요 내용이 여러분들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선생님이 한번 끊어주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요 식의 계산은 한 두 번에 더 걸쳐, 세 번에 걸쳐 가지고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